皆さん 콩콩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동사 JLPT N1급 단어 たつ 두 한자를 다 사용하는데 어떤 상황에서 사용하는지는 뒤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테고, 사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현대 일본인들이 또 옛날부터 사용했던, 옛날에도 사용했던 그런 단어 일본 사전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또 더군다나 이제 현대에서의 일본인들은 어떤 상황에서 이 단어들을 사용하는지 인터넷이나 SNS에서 문장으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표제어 단어가 たつ란 하나이긴 하지만 두 가지 한자, 표제어로 나온 두 한자 설명을 해드리고, 또 한자의 음독, 온요미라고 일본인들이 얘기하는 음독 단어들까지, 그리고 동사다 보니까 동사의 활용 15가지 같이 설명드립니다. 첫 번째 사진 이렇게 보시면 하사미, 가위라고 이야기를 하죠. たつと断つの違いとは意味や使い分けを解説. 두 한자어의 차이란 違う에서 온 다르다, 違う에서 온 전성명사, 이렇게 う가 연용형으로 바뀌면은 違い가 되죠. 연용형은 활용하는 것이 많기 때문에 확실하게 연용형 활용은 기억하실 게 2단으로 바뀐다. 모든 동사의 연용형은 2단으로 바뀐다. 그러니까 く로 끝나면 き로, 어미가 く로 끝나면, つ로 끝나면 ち로, す로 끝나면 し로, 이렇게 다 2단으로 바뀐다는 거, 각행의 2단으로 바뀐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여기 違う처럼 う로 끝났기 때문에 2로 바뀌었어요. 이게 연용형 활용 일종의 이제 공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용형은 그 동사의 명사형이에요. 명사형. 그래서 다르다 라는 동사, 그러니까 그 다름, 또 두 동사의 차이, 이 뜻을 더 확대해서 차이라고 번역을 보통 합니다. 다름이란 어색하니까 우리나라 말로 다름과 우리나라 말로 또 이제 두 단어를, 두 한자어를 비교해서 서로의 다른 점을 이야기하니까 또 차이란 말이 가장 적절한 우리나라 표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의미가 되겠고, 쯔까이와케는 쯔까우란 동사하고 와케루란 동사, 쯔까우는 사용하다, 와케루는 나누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용을 나누는 거예요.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사용 방법, 그러니까 두 동사의 구분을 해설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동사의 구분, 해설은 뒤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断つ란 이 동사는 5단 활용 타동사예요. 끊다, 대표적인 뜻, 자르다, 또 금기하다, 금기시하다, 금기하는 물건이 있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이 표제어인 이게 이제 끊을 단자인데, 요 단자가 들어간 다른 단어가 있어요. 고또와루란 단어. 이렇게 한자어 옆에 히라가나가 나온 거를 오꾸리가나라고 합니다. 오꾸리가나. 한자의 오른쪽으로 히라가나를 보냈다라는 뜻으로 오꾸리가나라고 해요. 오꾸리가나로 발음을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쯔로 끝났을 땐 아 이건 다쯔, 루로 끝났을 땐 고또와루라고 기억을 해주시고요. 고또와루는 N3급 단어, 5단 활용 타동사, 거절하다, 받지 않다, 사퇴하다, 예고하다, 미리 양해를 얻다. 대표적인 뜻 거절하다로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고또하루는 다른 설명 동영상이 만들어질지는 같은 한자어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다른 대사 강좌에서 고또와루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설명을 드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한자 풀이 볼게요. 이 한자 풀이는 우리나라에서 이 한자를 사용하는 풀이가 되겠습니다. 끊을 단자, 끊다, 결단하다. 뭔가를 결심해서 정한다 라는 뜻이 결단하다죠. 나누다, 나누이다, 결단, 단연, 조각, 한결같음. 그러니까 내용을 보니까 동사, 명사, 부사, 단연, 한결같음, 이렇게 부사로 쓰였다. 동사, 명사, 부사 기억해 주시고요. 끊을 절자, 이것도 끊다, 단절하다. 그래서 다츠를 둘이 같이 같은 발음으로 사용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숨이 끊어지다라는 뜻도 사용이 돼요.
다하다, 끝나다, 막히다, 막다르다, 뛰어나다, 비할 데 없다, 건너다, 기발하다, 으뜸, 매우 몹시, 심히, 극히, 결코, 절구. 이 끊을 절자도 주로 사용되는 게 동사, 그다음 명사, 이것도 부사로 사용한다. 그러니까 끊을 단자든 끊을 절자든 이걸 이제 두 개를 합쳐서 단절이라는 음독 한자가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끊고 또 끊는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끊어버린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겠죠. 이 다츠에 대한 두 동사 한자 풀이를 해드렸고요. 포스터 같기도 하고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断つ力を極めた達人になろう社会で評価される退路を断つ能力라고 나옵니다. 이 다츠징은 일본 사전에서 뭐 인터넷 여러 군데를 찾아봐도 발음이 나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 다츠징이라고 한 것은 제가 추정을 해서 이렇게 발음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요미가나를 달았습니다. 다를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인터넷에서 여러 군데를 찾아봐도 요 다른, 그러니까 달인에 대한 요미가나는 없다. 그러니까 이 포스터 같이 생긴 이 그림을 만들면서 이 사람이 만든 한자 조어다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끊는 힘을 끝까지 한, 기아메르는 어떠한 일을 끝까지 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끝까지 한 달인이 되자, 끊기를 잘하는 사람이 되자라는 뜻인데, 뒤에 문장이 또 사회에서 평가받는 효과, 그러니까 좋게 평가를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좋은 면이 부각되는 사람을 판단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퇴로를 끊는 능력. 그러니까 퇴로를 끊는다는 것은 내가 뭔가 일을 할 때, 어떠한 새로운 일을 한다거나 여지껏 해왔던 일을 할 때 이거 말고는 이게 다시 이제 뒤로 돌아가서 원래 뭐 다른 일을 했었으면 그 다른 일 하는 것을 도전해야 된다. 아니, 다시 이어서 해야 된다. 그런 것을 다 차단해 버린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퇴로를 끊는 능력, 웬만한 결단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고서는 쉽지 않은 문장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끊을 단자, 끊을 절자, 똑같이 일본 초등학교 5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한자예요. 한자 검정 6급에 해당되고 초등학교 6학년까지 배우는 한자를 교육 한자라고 합니다.
두 한자도 똑같이 일상생활에서 사용되는 한자다. 2014년에 개정된 상용한자 2136개 중에 두 글자가 되겠습니다. 이 한자들을 이용해서 음으로 읽는 단어 2352개, 뜻으로 읽는 단어 2036개, 합쳐져서 4388개의 단어를 기본적으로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한다. 근데 이것만 알면 되겠다. 여러분들께서 이것만 알아도, 정확하게 알아도 일본인들과 대화하는데 별 문제 없어요. 별 문제 없지만 여러분들의 최종 목적이 어디냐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각각의 한자 보시면 쓰는 순서, 여기 소로에루라는 단어가 나와요. 맞추다. 이 가상의 선입니다. 이 점선은 실제로 있진 않아요. 요 네 번째 획과 여덟 번째 획을 맞춰라. 그 다음에 요코가키와 미기아가리 매번 나오는 거예요. 요 한자는 우리나라의 이제 가로 쓰기 약간 오른쪽으로 올라가게 쓰고 이렇게 앞개로 띄어 써라. 이 점선 요 끝에 요게 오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이만큼 띄어라. 또 히다리 시타니 해고니 왼쪽 아래에 평행하게 이 첫 번째 획과 이 두 번째 획이 평행하게 써라. 그래야 예쁜 한자 글씨가 된다. 가로쓰기 오른쪽으로 약간 올라가게 앞개로 띄어쓰고 여기도 앞개로 띄어쓰고 세로 글자는 조금, 특히나 이 글자는 안쪽으로 들어가게 써라 라는 뜻이 됩니다. 요 한자는 우리나라 한자의 그 필체가 다른 거예요. 요 글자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한자는. 근데 요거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느라고 요거 우리나라 한자를 준비를 못했네요. 네, 내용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1획으로 구성된 끊을 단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획으로 구성된 끊을 절자입니다.
자, 사진 보면 이렇게 술과 담배를 여성에게 이렇게 권하는 손이 4개 있습니다. 이게 분명히 술일 것 같아요. 이건 확실하게 술인 것 같고. 分かっていてもやめられない悪しき習慣を簡単に断つシンプルなアイデア라고 나옵니다. わかる 알다, わかっていても 알고 있어도 やめる라는 동사의 가능 활용에 부정 활용을 했어요. やめる 이렇게 씁니다. やめる, やめられる 그만둘 수 있다. 가능 활용이 된 거죠. 그 다음에 やめられない 그만둘 수 없다. 그래서 알고 있어도 그만둘 수 없어. 悪しき라는 것은 좋지 않은 나쁜 습관, 간단하게 끊는 간단한 방안. 각각의 영어 simply, シンプル라고 표기가 되고 아이디어 영어 아이데아라고 표시가 됩니다. 특히 아이데아라는 이 가타카나 단어는 JLPT N2급 단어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본 사전 설명. 먼저 끊을 단자일 때 つながっているものを切り離す切断する 연결되어 있는 것을 잘라내다, 절단하다, 즉 끊다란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